의사 선생님이세요?
네.
의사시냐고요?
아니요, 제가 갑자기 똥이 마려워서요.
앞쪽입니다. 볼일 보시고 신속하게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어, 지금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의사입니다. 자, 누구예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에요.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거기에요? 안경 벗어봐요. 괜찮아요? 왜 그랬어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면도를 하다 비었고요. 사 킬로그램 소독을 했거든요.
네네.
예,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 괜찮아요. 잘 대처했어요?
흉지지 않을까요?
선생님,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잠시만요. 네, 아주 잘했어요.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긴가요?
네, 선생님 무슨 과시죠?
네, 안과예요. 어휴, 마준규 씨네 팬입니다.
선생님, 여기 아줌마분 좀 봐주세요.
네, 잠시만요. 자, 어디 봅시다. 입에서 거품이 나왔네요. 임산부예요?
아니요, 그냥 나온 배인 것 같은데요. 근데 생명에 지장이 있을까요?
잠시만요. 복수가 찬 걸 수도 있어요. 우습게 볼 게 아니에요. 다행히 복수는 아닙니다.
다행이네요.
저 선생님, 생명에 지장은 없겠죠?
잠시만요. 자, 결과 나왔어요. 쇼크예요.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기도를 열어줘야 돼요. 그래도 숨은 쉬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 정말 다행이네요.
그리고 최대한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혈액순환이 이루어져야 돼요. 자, 신발을 벗기고 바지도 벗기면 좋은데 그럼 이분이 민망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바지는 안 벗기는 걸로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를 꺾어주세요.
네.
너무 꺾으면 죽어요.
아, 네.
생각보다 하체가 좋으시네요. 근육량이 상당합니다. 축구선수인가요?
선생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하체가 튼튼하면 쇼크 상태에서도 잘 버틸 수 있어요.
어, 그렇네요.
자, 마준규 씨, 당황하지 말고 제 말 잘 들으세요. 지금 코피 흘러요, 마준규 씨.
마준규 씨 괜찮아요? 내 눈을 봐요. 어이, 사람 얘기하면 눈을 쳐다봐야지. 마준규 씨!